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인연에 대해서, 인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연이라는 것은 이제 보통 이제 불교에서 나온 용어죠. 뭐 인연이, 인연의, 인연의 법이다. 그래서 그래서 인연이란 것은 뭐냐? 헤어지면 만나고 만나면 헤어지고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인연이란 것은 뭐냐? 어떤 여자를 만났죠, 제가. 그럼 그게 인연이라는 얘기죠. 그게 인연이죠, 그죠? 근데 그러면 인연을 맞고, 인연을 가지면 그 인연에서 또 파생되는 뭔가가 나오죠. 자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내가 이 자식을 낳은, 낳은 것은 어, 이 여자와 인연이 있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음? 그렇죠. 그래갖고 이제 음, 이것이 뭐 하나의 대단한 기적이라든등 뭐 기적은 맞지만 어쨌든 뭐 남들은 저 같지는 않으니까 어쨌든 간에 <laughs> 보통 그냥 만나죠. 뭐 저처럼 특이하게 만나도 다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게 이제 그겁니다. 저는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처음 보는 생판 모르는 여자를 길거리 가다가 마치 물론 이제 같이 있긴 있었지만 한 교회에 전혀 말도 안 하고 그냥 아, 한 이삼십 마디 했나? 결혼하기 전까지 한 이삼십, 이삼십 번, 그러니까 단어를 이렇게 이십 번을 얘기하고 이십 번을 들었죠. 그죠? 그러니까 안녕 그러면 그래 안녕 뭐 너, 너 오늘 참 괜찮다 스타일 좋아 그러면 맞아 좋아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벌써 한 두 번 간 거죠. 그래서 한 이십 번 정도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냥 어느 아침에 일어나서 그 여자 가서 결혼을 해라 그래서 갔더니 갑자기 그 여자가 아, 내가 오늘 기도했는데 네가 오늘까지 내가 그동안 너를 이 년 동안 짝사랑했는데 근데 오늘 아침에 내가 기도를 했다. 창룡이가, 아니 제가 창룡인데 창룡이가 오늘 와서 결혼하자고 하면은 내가 결혼할 것이요. 결혼 안 하겠다면 내가 오늘부로 있겠노라. 하니까 내가 그날 가서 바로 열두 시 종치기 전에 열한 시 오십 분쯤에 가서 밤, 밤 열한 시 오십 분에 가서 딱딱 두드려서 결혼하자 그러니까 그 여자가 아멘 한 거죠. 그때 크리스천이었으니까. 그래 결혼하자. 뭐 이렇게 된 겁니다. 근데 그런 게 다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게 전혀 아무런 의미가 없고 기적도 아니고 그것은 그냥 어, 우연히 그렇게 된 것이다. 그겁니다. 그게 인연법이죠. 그래서 결국 아무 어떤 실체도 없다는 겁니다. 이 우주에는 어떤 실도 없고 모든 게 다 마치 환상처럼 아, 실체가 없, 본성이 아니고 이거는 진리도 아니고 그냥 저절로 이렇게 되는 것이다. 음. 그러니까 아무리 제가 예를 들면은 저는 한 이렇게 한 적이 한 오백 번쯤 사, 최소한 사백 번 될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주여 내게 밥을 주소서. 그러면 바로 누가 와서 저에게 그래 밥을 줄게 하면서 누가 이렇게 예를 들면 야 내가 오늘 너무 밥을 많이 해가지고 밥이 너무 넘치는데 줄게. 이렇게 해서 이제 누가 나에게 밥을 줍니다. 그러면 나는 밥을 먹죠. 그럼 또, 또 왜냐면 이게 가난하니까. 그러면 기도를 해요. 또 제가 이제 옛날에 선교사 생활할 때 수련을 했어요. 나름대로. 아무것도 없이 아무것도 없이 어, 살자. 그래가지고 기도로 살자. 그래서 가다가도 배고파요. 그러면 주여 밥을 주소서. 그러면 갑자기 전화가 와요. 그래가지고 야 지금 아는 사람인데 어떤 사람 어떨 때는 모르는 사람, 어떨 때는 아는 사람이 또 어떤 때는 이런 사람이 있어요. 네가 가수, 가수라는 거 안다. 네 노래를 너무 잘 들었다. 내가 너에게 식사 대접하고 싶다. 내가 어떻게 물어 물어 물어서 네 전화번호 알았어. 빨리 와. 그러니까 내가 또 밥을 먹고 그렇게 밥 얻어 먹은 게 한 몇백 번 된다 이겁니다. 계속 그런 식으로. 기도하면 바로 일어나요. 기도하면 바로 일어나요. 그러니까 그냥 몇 초 안에 그렇게 됐는데 그 인연법이 뭐냐면 그 모든 것이 다 우연히 일어난 것이다. 아무, 거기는 어떠한 실체도 없다. 그냥 저절로 그렇게 일어난 것이다. 이런 게 인연법입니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제 삶은 전부 그렇게 살았는데 그 모든 게 전부 다 어떠한 기적도 아니고 어떠한 의미도 없으며 우연히 그렇게 된 것이다. 뭐 그럴 수 있죠, 당연히. 저는 백 퍼센트 인정합니다. 예. 왜냐하면 우연히 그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제가 기도했는데 바로 그런 일이 일어나고 바로 결혼하고 바로 밥 먹고 바로 돈이 생기고 어? 아침에도 일어나가지고 돈이 없으니까 아 통장에 돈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나가서 통장을 봤더니 돈이 갑자기 천 유로가 들어왔어. 영, 영 원이었는데 천 유로가 들어왔어. 그래도 그거 전부 다 우연이라는 겁니다. 그럴 수 있죠, 당연히. 그걸 누가 증명을 하겠어요, 그죠? 어떤 것도 증명할 수 없기에 그거는 백 퍼센트 인정합니다, 저는. 모든 게 인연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솔직히 저는 그렇게 좀 기적이라고 믿긴 해요, 솔직히. 그러니까 이렇게 마음 편하게 살지. 근데 왜 제가 기적이라고 말을 하냐면 그냥 인연법에서 말하는 대로 이 세상은 그냥 그대로 신이라는 겁니다. 어, 이 삶, 기독교에서, 아니, 불교에서 이렇게 하죠. 이 삶이 진리다. 저는 이렇게 합니다. 저는 이렇게 합니다. 이 삶이 신이다. 신이다. 이 삶 자체가 바로 절대자다. 창조주다. 뭐 절대자, 창조자 이런 말 솔직히 웃기죠. 그것도 그냥 제가 지어낸 말이긴 하지만 그냥 무엇이다. 그놈이라고 할게요. 그럼 무엇입니다. 그놈이다. 그러면 이거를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이 세, 세상이 돌아가는 거를 완벽하게 그냥 돌아갑니다. 나에게 완벽하게 돌아가요. 그러면 우리가 왜 살면서 완벽하지 않냐고 느끼냐면, 어, 완벽하지 않냐고 느끼냐면 그것은 완벽한데 그걸 보지 못해서 그래요. 눈이, 눈이 멀어서. 그러니까 왜냐하면 인간이란 거는 재미있게도 이 완전함을 보지 못하고 항상 자기가 원하는 한 가지, 이게 인간은 멀, 멀티태스킹이 안 되는 존재예요. 그래가지고 한 가지의 길을 쫓아서 자신의, 자신 내면의 사, 세계, 세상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인연법이죠. 말하자면 외계와 세상, 내 안에 내면의 어떤 그 원하는 것, 내가 원하는 그것이 이렇게 딱 결합이 돼가지고 이 우주는 내가 원하는 것만 보여주고 나는 또 내가 원하는 것만 봅니다. 그래갖고 이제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이제 그 결국 자신 안에 그런 관념의 세계를 창조를 하죠. 예? 관념의 세계를 창조, 창조를 하고 또 추론하고 하면서 사람이 살짝 이제 막 계속 맛이 가는 거죠. 그것은 이제 영적으로 보면 미쳐, 미쳐가는, 이제 미쳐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막 저처럼요. 저처럼 미쳐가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다 우연인데, 예? 우연히 그냥 아무런 의미도 없이 생긴 일인데 거기에 의미를 부여해가지고 마치 신이 존재하는 것처럼 내가 착각하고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말하면 계속 일어나니까, 내가 이, 기도하면 바로 그게 나한테 오, 오니까 나는 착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왜냐면 너무 우연이 너무 심해갖고 운이 너무 너무 좋아서 어떤 말을 해도 무조건 다 일어나기 때문에 지금 이, 이 상황에서는. 그래서 끌어당기기 법칙이 거의 이제 만빵, 만빵 풀이 돼가지고 그냥 더 이상 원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어요. 원하는 게. 그래서. 근데 그 모든 것이 다 우연이라는 것을 내가 믿지 못하고 이제 이렇게 마치 신이 존재하는 것처럼 헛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저, 저죠. <laughs> 그러니까 이거 웃긴 거죠. 근데 그, 그런, 이런 제가 착각을 하든 말든 사실은 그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이 우주가 제가 경험하기로는 뭐냐, 그런 무슨 이, 인연법이고 뭐고 뭐 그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사실 아니었고, 이 우주가 그대로 신입니다. 그래서 당신의 삶은 완벽하다. 단지 지금 당신의 마음속에 그 관념의 성을 부셔라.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실제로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과 같은 얘기죠. 그러니까 결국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세상이 그렇게 뭐 우연히 돌아간다, 기적으로 돌아간다, 우연히 돌아간다 하는 것은 이제 보통 이제 불교나 이쪽이고, 기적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이제 별 기독교 쪽인데, 그렇게 되든 저렇게 되든 아무 상관이 없고 사실 결국은 마지막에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 그대로 이, 이 우주의 진리대로 우리는 우리의 관념의, 관념의 성, 우리 안에 쌓여진 관념을 통해서 이 세상을 바라본다. 관념의 눈이라는 게 내 안에 창조되고 있다. 계속해서. 누구나 어떤 사람이든 깨달음을 향해 깨달음을 얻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이 유일한 것입니다. 그게 가장 중요해요. 아시겠어요? 깨달음을 얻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 깨달음을 얻기 싫어도 얻어집니다. 왜 사람이 어떤 일에 고집을 부릴까요? 그것은 깨달음을 얻었기 때문에 고집을 부리는 겁니다. 그죠? 근데 그 깨달음이 미친 깨달음이면 <laughs> 미친 깨달음이면 이제 에, 미친 이제 끝장난 거고, 제대로 된 깨달음을 얻으면 잘 된 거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기가 있고 이제 행복하게 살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죠? 음. 이게 저는 살짝 미쳐 있지만 뭐 이대로 괜찮습니다. 예. 결국은 얻는 것은 무엇이냐? 온전한 깨달음의 세상으로 가고 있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할 수 드리고 싶은 마음은 무엇이냐? 결국은 네 마음에 있는 깨달음의 그 눈을 부셔라. 어, 그겁니다. 정보를 부셔라. 인연, 인연, 인연이란 것은 결국은 실체가 없다. 아, 어떠한 것도 붙잡을 것이 없다. 어떠한 것도 없고 단지 나라는 사람이 만나고 내 아내라는 사람이 만나서 자식이 나왔다는 것뿐이에요. 그냥 그냥 그것이다. 그것이 바로 실체, 진리다. 바로 그것. 그냥 눈에 보이는 그것이 바로 진리지, 거기에 무슨 자꾸 의미를 갖다 붙여서 왜 미치려고 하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싹 비우세요. 그게, 그게 가장, 가장 중요한 겁니다. 저도 그렇게 했고요. 완전히 비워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제 그런 분들이 아직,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아직 그 뭐라 하나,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인연법을 주장하시면서 모든 걸 비우라고 하는 그런 이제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대부분이 아직 수준이 낮아서 단지 비우는 것에만 목적한다 이겁니다.
비우고 나서 그 다음에 얻는 정경과 정사유, 바르게 보고 바르게 생각하는 것을 아직 알지 못한다 이거죠. 비우고 나야만 얻는 것인데. 근데 그것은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근기랑 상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어떠한 사람이 오로지 진리만을 얻으려고 한다면, 그러면 그 사람은 모든 것을 뛰어넘고 오직 진리만을 가지는데, 어떤 사람이 어떤 종교의 틀에 갇히고 어떠한 자신의 경험의 틀에 갇혀서 자기가 원하는 그런 삶을, 목적을 이미 목적하고 살아간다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불교, 불교를 얻을 사람은 불교를 얻고 기독교를 얻을 사람은 기독교를 얻겠죠. 어, 그걸, 그거를 그대로 믿고 그것을 위해 살아가지, 살아가지만 어떠한 사람은 어떠한 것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어, 그래가지고 어떠한 것도 마음에 없는 거죠. 어. 그러니까 무슨, 무슨 어떤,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종교를 싫어하는 거예요. 어떠한 것에 사로잡혀 있는데 거기, 거기에만 뭐가 있다고 하면서 막 이렇게 막 설명을 해주는데 그게 뭐랄까, 아, 뭐 어쩔 수 없긴 하죠. 네. 근기가, 근기가 부족하면 뭐라도 붙잡을, 붙잡을 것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음. 그러니까 뭐라고 하나, 자신을 던질 용기가 없다 그럴까? 뭐 그런 거죠. 예. 지옥에, 지옥에 갈, 지옥에 갈 용기가 없는 거죠. 지옥에 떨어질 용기가 없다. 영원히 구원받지 않을 죽음의 길로 떨어질 용기가 없다는 겁니다. 예. 왜냐면 이제 기독교도 그렇고 불교도 그렇고 자신의 그 법을 지키려고 그런 이제 마음을 주는 거죠. 이 길을 벗어나면 죽는다. 그 길을 벗어날, 그 길을 벗어나는 건 지옥에 떨어지는 건데 지옥에 떨어질 용기가 없는 거죠. 뭐 그런 겁니다. 아, 그러니까 그 갑자기 딴 얘기로 갔네요. 이 얘기가 이상하게. 원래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였어요. 그래서 그 모든 상, 무슨 상이든 상관없어요. 종교의 상이든 죽음의 상이든 어떠한 것, 인연, 인연의, 인연 원리에 따라서 만들어진 것이 실체가 없으므로 그 모든 것을 다 깨고, 어? 부처님도 죽이고 불교도 죽이고 기독교도 죽이고, 어? 그리고 자기 자신도 죽이고 욕망도 죽이고 모든 상을 다 부수고 나면 그때서야 새로운 시작이 시작된다. 어, 그겁니다. 예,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